어.
지금 뭐 저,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이 Docker라고 하는 이 엔진 부분에 있어서 한 가지를 지금 말씀을 드리지만 이 오픈 소스의 프로젝트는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요즘에요.
네. 수. 네네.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게 이제 OpenStack이나 그런 서비스들이 있는데, 뭐 저희가 내년 초반기나 이번 연도 하반기에 또 OpenStack에 대한 이제 virtual roadshow를 이제, 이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음. 네네.
근데 거기서도 이제 얘기가 되긴 하겠지만 이러한 이제 프로젝트들이 같이 다른 오픈소스 프로젝트와 같이 연계가 되면서 그런 시너지 효과나 뭐 어플리케이션을 배포하고 관리하는 데 있어서 어떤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clustering 서비스가 운영 중에 어떤 뭐 장애가 발생했을 때 다른 서버에 대한 instance를 바로 띄워서 서비스에 대한 에스엘에이를 이제 지켜줄 수 있는 그런 것들도 같이 연계가 돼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오픈소스 간의 어떤 시너지 효과는 상당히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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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네네. 음. 음. 어떻게 보세요? 선생님께서 이제 오픈소스가 사실 십 년 전하고 비교하면 지금 격세지감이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진짜 뭐다 사자성어 갑자기 안 떠오르는데 뭐지? 상전 벽해, 벽해라고 해나? <laughs> 네. 그런 것처럼 지금 그 다음에 그 모든 벤더들이 다 오픈소스를 다 지금 이제 어떻게 전략적으로 지금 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지금 이, 이 기조가 앞으로도 계속 더, 더 급격하게 더 늘, 늘어날 것 같습니까?
예.
어떨, 어떨 것 같습니까?
뭐 지금 뭐 이천십오 년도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오픈소스가 상당히 많이 있고, 그리고 실 프로젝트에서 이게 상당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네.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유닉스와 그 엑스팔십육 기반의 서비스를 이제 비교를 할 때 크게 봤을 때 유닉스 같은 경우는 하나의 큰 대형 장비의 서비스를 해서 monolithic하게 다 간다라고 하면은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하드웨어나 그리고 오에스나 어플리케이션이 이제 단일 벤더에서 제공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음. 음. 네네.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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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데 뭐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오픈소스에 대한 성숙도나 그런 것들이 떨어졌고, 뭐 엑스팔십육 서버에 대한 어떤 확장성이라 뭐 그런 것들이 성능이 좀 많이 좀 부족했기 때문에 유닉스로 많이 갔다라고 하면은 요즘에는 뭐 예, 예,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또 그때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지금처럼 연결이 안 돼 있었잖아요. 지금은 하- 상시 연결돼 있잖아요. 인도 사람이건 어, 아프리카 사람이건. 네.
예.
그러니까 뭐 오픈소스의 그 강점이 엄청나게 더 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뭐 그 미디어가 말씀하신 것처럼 많이 발생, 발전이 돼 있기 때문에 뭔가를 내가 새로운 오픈소스에 대한 기술을 습득하고 싶다라고 하면 예전에는 뭐 큰 책을 사가지고 봐야 되는데 요즘에는 뭐 인터넷 바로 들어가서 동영상 강의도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바로 바로 확인해서 아, 이런 거구나.
네. 네. 음. 그렇죠. 네네. 네네. 네. 네. 음.
어, 우리도 한번 적용해 보겠다.
음. 음.
그리고 어디가 이렇게 쓰고 있는데 안정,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 정도 큰 회사에서 쓰고 있다라는 걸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이제 그 퍼져나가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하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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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어쨌든 간에 지금 말씀드린 그 여기 시청자분들, 그것이 개발자건 관리자건 오픈소스에 대해서 그 관심을 갖고 그거 어떤 오픈소스의 그런 어떤 기본적인 어떤 컨셉이나 그런 것들을 확실하게 숙지하고 있어야 되는 게 중요하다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예, 그렇죠. 뭐 오픈 소스에 대한 어떤 개념도 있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뭐 여러 가지 라이센스 체계라든가 오픈소스에 대한 라이센스도 뭐 지피엘도 있고 뭐 그 씨디디엘이라는 것도 있고 뭐 아파치에 대한 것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뭐 개발자 입장에서는 뭐 코드에 대한 관심이 있을 수가 있겠지만 어떤 사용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그런 이제 서로 벤더 간의 정책이라든가 아니면 소스에 대한 코드의 어떤 라이센스 어떤 것들로 이제 정의가 돼 있는지 그런 것들도 이제 관심을 가져 보신다라고 하면 이제 좀 더 폭넓게 오픈소스를 이해할 수가 있어요.
네. 네네. 음, 음, 네네. 예. 음, 네. 그렇죠. 음, 음, 네.